자유한국당 김석기 의원이 오늘 오후 용산 참사의 진실을 밝히겠다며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김석기 의원은 잘 알려진 바대로 용산 참사 당시 서울지방경찰청장으로서 사태의 총책임자였고 용산 참사의 책임을 지고 자리를 물러난 바 있습니다. 오늘 김석기 의원은 정론관에 서서 십 년 전 그때 그 위치로 다시 돌아가서 용산 참사 당시 경찰의 대응이 정당했다고 항변하며 참사의 희생자들을 불법 폭력 시위자로 몰았습니다. 한술 더 떠 이천팔 년 당시 광우병 시위 참여자들을 폭도라고 지칭하기도 했습니다. 가히 인면수심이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용산 참사는 이명박 정권의 추악한 면모가 그대로 드러난 상징적인 사건이자 명명백백한 국가폭력입니다. 공권력을 가진 자들의 편에 서서 약자들을 무차별하게 탄압했고 결국 죽음으로까지 내몰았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권은 사건의 실체를 덮기 위해 피해자의 가족을 살인자로, 그리고 희생자를 도시 테러리스트로 낙인 찍는 듯 숱한 공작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권은 사건의 실체를 덮기 위해 피해자의 가족을 살인자로, 희생자를 도시 테러리스트로 낙인, 낙인 찍는 듯 숱한 공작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용산 참사는 국가가 과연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 사회에 던진 매우 가슴 아픈 비극입니다. 김 의원은 이 비극을 만들어낸 장본인으로서 희생자의 영전에 몇 번이고 무릎 꿇어도 모자란 당사자입니다. 어제로 용산 참사가 벌어진 지 십 년이 지났습니다. 참사의 희생자들의 절규는 아직도 우리 귓가를 맴돌고 있고 유가족들의 한은 가실 줄 모릅니다. 그 와중에 참사를 자초한 장본인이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기자들 앞에서 뻣뻣이 서서 희생자들을 비난했습니다. 인간성의 바닥을 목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대한민국 사회는 제대로 된 단죄를 못한 역사로 인해 이천십구 년 신년 벽두부터 민주주의 아버지가 전두환이라는 망언을 들은 바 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오늘 용산 참사의 책임자가 단죄를 받아야 될 당사자가 용산 참사를 왜곡하는 참담한 상황을 또다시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김석기 의원을 보며 다시 한번 국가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물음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김석기 의원에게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당장 의원직을 내려놓고 여생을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예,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좋은 오후.